안녕하세요. 회생의팁 김웅 변호사입니다. 추심 관련해서는 이 방문 추심 피하는 법, 이 빚독촉 우편물 피하는 법 등을 안내해 드렸습니다. 모두 이제 개인회생을 신청하지 않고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물론 이 개인회생을 신청했지만 이 금지명령 신청이 기각된 경우에도 활용하시면 이 방문 추심을 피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 개인회생을 신청했는데 금지명령 신청이 기각된 경우 대처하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이 금지명령이 무엇인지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빚독촉을 금지하는 법원의 명령인데 이 개인회생을 신청할 때 금지명령 신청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보통은 신청 후 일주일 이내에 금지명령이 채권자에게 우편으로 송달되고 이 채권자가 금지명령을 받으면 그때부터 독촉을 못합니다. 또한 이 채무자가 급여소득자이면 급여 압류도 금지되고 영업소득자이면 예금에 대한 압류도 금지됩니다. 이 금지명령이 나오면 빚독촉도 받지 않고 이 생계에 꼭 필요한 수입이 압류되지 않아서 안정적으로 경제활동을 계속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금지명령이 나오지 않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이 개인회생을 신청하기 직전에 발생한 채무가 너무 많거나 주식 또는 도박으로 이 채무가 발생한 경우에는 금지명령이 잘 나오지 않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제 금지명령 신청이 기각되면 이 개인회생도 안 되는 것은 아닌지 불안해 하시는데 전혀 관계가 없으니 안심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채권자도 이 채무자 개인회생을 신청하면 금지명령의 신청이 기각돼도 추심을 포기하기 때문에 빚독촉도 현저히 줄어듭니다. 왜냐하면 채권자 입장에서 채무자를 압박하는 가장 큰 무기가 힘을 잃기 때문입니다. 채권자의 가장 큰 무기가 뭘까요? 혹시 조폭을 떠올리셨나요? 조폭은 영화에나 나오는 허구이고요. 이 채권자의 가장 큰 무기는 법적 조치, 즉 법원을 통한 조치입니다. 이 채권자는 채무자가 빚을 갚지 않으면 법적 조치를 취하겠다고 협박하는데, 법적 조치란 다른 게 아니라 이 채무자의 재산을 압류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개인회생 절차에는 중지명령이라는 것이 있어서 채권자가 재산을 압류해봐야 바로 중지되기 때문에 소용이 없습니다. 법적 조치를 취해봐야 중지명령 때문에 소용이 없으니 추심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끔가다 거머리처럼 끈질긴 채권 추심인이 있습니다. 이분들은 자기들이 이의신청서를 제출하면 개인회생을 기각시킬 수 있다고 이제 조금이라도 갚으면 봐주겠다고 하면서 이 마음이 약한 채무자를 노립니다. 그냥 다 거짓말이라고 생각하면 되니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시면 됩니다. 이 금지명령이 기각되어도 개인회생 절차에는 아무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추심 전화 받는 것도 힘드신 분들이 있습니다. 정 힘드시면 전화 받지 않으셔도 됩니다. 대신에 이 채권사에 내용 증명을 한 통 보내세요. 현재 개인회생 중이기 때문에 이 개별적인 채무 협상은 불필요하고 정 원하면 급여나 유체동산을 압류하라는 내용의 그런 내용 증명을 보내시면 됩니다. 만일 방문 추심을 명분으로 가족이나 직장 동료를 접촉하게 되면 공정한 채권추심법 위반으로 고소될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란다는 내용도 포함해서요. 내용 증명을 보내는 이유는 그냥 전화를 받지 않으면 방문 추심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방문 추심 못하도록 쐐기를 박는 것입니다. 내용 증명 샘플을 이 영상 설명에 링크에 놓았으니 개인회생을 신청했는데 금지명령이 기각된 경우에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개인회생을 신청하지 않은 경우에도 채무 협상이 필요 없고 전화도 받기 싫으신 경우에는 활용하시면 됩니다. 단 개인회생을 신청하지 않은 경우에는 강제집행, 즉 예금이나 유체동산이 압류되는 것은 각오하셔야 합니다. 따라서 법원에서 지급명령이 날아오면 이 신청을 하시고 3개월 안에 개인회생이나 개인 워크아웃을 신청하셔서 강제집행을 막으셔야 합니다.
유체동산 압류도 요즘에는 당하시는 분들이 꽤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근데 잘 모르시는 분들이 또 많아요. 그게 뭔지.
네네. 네.
혹시 좀 설명.
유체동산 압류라는 거는 이 채무자가 거주하고 있는 주소지에 그 주소지 집, 그 안에 있는 세간살이, 냉장고, 가전제품들을 빨간 딱지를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 경매에 붙여가지고 물건을 싹 가져가는 겁니다. 그걸 유체동산 압류라고 해요.
근데 그 안에 자기 게 아닌 경우들도 있잖아요. 요즘에는 무슨 그렇게 원룸 뭐 풀 패키지로 해가지고 들어있는 경우도 있고.
네, 그러면 집행관이 왔을 때 이게 내 게 아니다라는 부분을 갖다 소명을 해야 되는데 집행관들이 그런 걸 무시하는 경우가 있어요.
예, 예,
그러면 그 진짜 주인이 와야 돼요.
예.
진짜 주인이 와서 내 거다 라고 강하게 주장하면 집행관이 봐주기도 합니다.
가족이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뭐 부모나 부인이나
그거는 쉽지 않을 거예요. 예. 일단 부부랑 같이 살고 있는 거주지에 있는 거는 배우자와 채무자의 공유로 추정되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일단 경매하고 여기 유체동산을 갖다가 300만 원에 경매를 했다.
가족은 어렵.
그럼 150만 원을 채권자가 가져가고 나머지 150만 원 배우자한테 주는 거예요. 왜냐면 공유로 추정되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런 경우에 거꾸로 채무자의 배우자가 150만 원만 되면 그 유체동산을 그대로 보존할 수가 있어요. 가지고 있을 수 있어요.
네. 그러면 그렇게 해서 확보한 유체동산은 다시는 그러면 압류를 안 당하는 건가요?
자, 이제 그 증거를 갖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배우자가 샀잖아요.
예.
그 전까지는 이 유체동산이 채무자와 배우자의 공동재산이다라는 추정됐었는데 이 경매를 통해서 배우자가 다 샀으니까 이건 배우자 거예요. 투기재산 돼버리는 거예요.
네.
그래서 나중에 또 이런 경매가 들어온다고 하면은 옛날에 경매했던 그 증거를 보관하고 있다가 경매에서 배우자 샀다라는 그 증거를 제시하면은 이거는 경매 안 당할 수 있어요.
아, 그러니까 증거가 꼭 있어야지만 되겠군요.
예.
그리고 금지명령 아까 기각 얘기 나왔는데 다시 신청하는 방법은 없습니까? 금지 가끔씩 물어보시는 분들 계세요.
아, 예. 금지명령 기각됐는데 본인이 뭐 직업상 혹은 본인 어떤 특별한 사정에 의해서 이 채권자의 추심이 있으면 이 직장 활동이 어렵다든지 혹은 자신의 어떤 정신상태, 심리상태 때문에 생활이 어려운 경우에 그런 부분을 소명하시면서 적으셔가지고 다시 신청하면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예.
아,
그래서 뭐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군인들 같은 경우 뭐 훈련 같은 거 하는데 전화 받을 수 없는 이런 사정이다라는 부분을 진술에 좀 써가지고 다시 신청했더니 나왔어요.
전화 받을 수 없죠. 네네.
그래서 확률적으로 보면은 절반 이상은 나오는 거예요.
어허.
재신청. 대신에 좀 정성껏 쓰셔야 돼요. 그 진술서를. 왜 나한테 이 채권 추심이 내 직업 활동이라든지 내 일반 생활을 힘들게 하는지를 좀 쓰셔가지고 제출하면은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원래 방문 추심을 할 이유가 없었는데 우편물을 들고 왔대요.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그 이제 추심하는 우편물을 들고 와서 가족한테 어머니한테 그걸 주고 갔다고 하는데 이거는 불법인가요?
음, 음, 음. 네, 네, 네.
아닌가요?
불법, 당연히 불법이죠. 예, 그거는 방문 추심한 거예요.
아,
그건 자기 표현은 방문 추심이 아니다 라고 말할 수 있지 모르지만, 그건 말을 했지만 우편물 꽂아놓고 가면 되는데 굳이 문을 두들겨 가지고 그 채무자 부모님 만났다고 한다면은 그거는 방문 추심에 해당됩니다.
네네. 우편물 전달을 하러 왔다. 예. 방문 추심이고 그러면 말씀하신 대로 고소가
예, 그래서 그거는 예, 공정한 채권 추심법의 그 관계인을 만나지 못하도록 하는 그 조항 위반으로 그거는 처벌 대상이 됩니다.
네네. 압류를 원래 하려면 지급명령이 먼저 신청이 법원에 채권자들이 해야 되는데 그거 없이 가압류 신청을 해가지고 가압류가 들어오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네, 네, 네. 가압류는 지급명 이런 거 없이 채무자 모르게 바로 압류가 되는, 압류가 할 수 있어요.
네네. 네네.
채무자 재산을 묶을 수가 있어요.
예.
압류를 하려면 말씀하신 대로 지급명령이 먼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채무자 입장에서는 아, 좀 있으면 내가 압류가 될 수도 있겠는데 알 수 있는데 가압류 그런 거 없이 바로 가압류 되기 때문에 좀 불안하시.
그렇죠. 네.
언제 그럼 가압류를 하냐? 부동산 같은 게 있을 때.
음,
그리고 이제 이 사람이 소득이나 이런 것 때문에 예금도 좀 많이 있다고 느껴질 때, 채권, 왜냐면 가압류할 때는 압류할 때보다 돈이 더 들어요.
음, 음.
돈이 더 들기 때문에 채권자 입장 내도 내야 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가압류 필요성이 있다고 느껴질 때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채권자가 담보금 같은 걸 내야 된다는 거죠. 예. 아,
가압류가 되더라도 개인회생을 안 해도 가압류가 돼도 채권자 가져가지는 못해요.
음.
채권자가 그거를 갖다가 압류로 바꾸려면 뭐 지급명령이든 재판이든 등을 해서 그걸 압류로 바꿔야 되는 거예요.
네. 그 다음번에
가압류 상태에서는 채권자도 못 가져가고 채무자도 그걸 갖다 마음대로 처벌을 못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못 가져간다. 아, 네. 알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는 정보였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회생의 티 김웅 변호사입니다.